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6일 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133편입니다. 표제부터 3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이 시편도 이제 가정에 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가정의 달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알려진 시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일상생활에 어떤 중요한 교훈을 주는 그런 주제라는 점에서 이게 잠언에 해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지혜의 말씀의 이제 한 분야가 될 것 같은데, 이 지혜의 말씀들이 이제 시편이나 잠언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죠. 그 이유는 아마도 고대 이제 좋은 관습들이 <clears throat> 시간이 흘러가면서 세대를 넘어가면서 이제 쇠퇴기에 빠졌을 때 이와 같은 유의미한 좋은 관습들을 너희가 폐하지 말고 지키기에 힘써라. 그와 같은 교훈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와 같은 그 교훈적 시편들이 등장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설교도 그렇고 어떤 교훈이라는 것이 과거 세대가 가지고 있었던 중요한 삶의 원칙들이 뭔가 쇠퇴돼 가는 것 같고 허물어져 가는 것 같을 때 반복적으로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것이 이제 맞는 것인데, 오늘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중요한 가정의 지혜는 뭐냐면은, 그 이상적인 가정 생활의 어떤 양식은 가족 단위가 흩어지지 않고 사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쉽게 말하면 형제들과 함께 부모들이 연합해서 살아가는 형태가 가장 이상적인 삶의 형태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성경 얘기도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과 롯의 얘기도 그렇잖아요. 이제 창세기 이제 13장 이하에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헤어져요. 헤어지면서 결국은 아브라함도 그렇고 롯도 그렇고 불행해지잖아요, 이야기가. 야곱과 에서도 마찬가지죠. 이제 그 가장 복된 현실을 누리지 못하고 이제 형제 간의 다툼으로 인해서 헤어지면서 가족 간의 이제 어떤 불화 그리고 어떤 불행한 어떤 시간들이 이제 흘러가는 얘기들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이제 고대에서 이제 가족 단위로 연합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냐, 이와 같은 이제 어떤 관습적 이제 생각들이 있었고, 이것을 이제 오늘 교훈하기 위한 이제 노래로 시편 133편이 이제 나왔다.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오늘날의 관점에서 그럼 가족이 그러면 이렇게 연합해서 함께 사는 거, 거처를 함께 하는 게 무조건 선이냐? 뭐 저는 그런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다만 중요한 것은 이제 가족의 질서가 무너진다든지 이제 가족의 공동체의 유대가 이제 느슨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건 분명하잖아요. 이제 사실상 친구를 통해서도 느낄 수 없는 가장 긴밀한 유대가 가족 안에서 이제 느껴지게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정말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들의 가족의 모습들을 돌아보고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던 아니면 서로의 전문적인 영역 안에서 각자의 삶을 살던 상관없이 서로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사랑들을 다시 한번 의미 있게 회복해낼 수 있는 그런 우리 교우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1절에 그러니까 딱 한마디로 처음에 이제 얘기하죠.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는 게 얼마나 선하냐, 딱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가족 간의 관계 안에서 함께 내적인 결속 그리고 힘의 자원이 함께 연합해서 사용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묘사법, 그래서 2절에 이제 아론의 수염, 그래서 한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을 이제 비유하고 있고요. 이것이 확장돼 가지고 3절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결국은 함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은 맨 꼭대기부터라는 거죠. 이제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거는 사실 아론만을 제사장으로 세워서 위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서 옷길에 내림같이 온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거다. 그리고 헐몬의 이슬에서부터 이스라엘이 농사를 짓거든요. 거기가 뭐 비가 많이 내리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슬이 산에서 내리는 것처럼 아침 이슬을 머금고 풀들이 자라는 그런 지후인데, 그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명하셨고 삶을 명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축복이 연속적으로 유효하기 위해서는 가족 간의 유대가 너무나 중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이와 같은 교훈을 통해 가지고 가족의 유대가 있고 연합하는 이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다. 이렇게 지금 교훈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뭐 너무나도 당연해서 제가 뭐 다른 어떤 뭐 교훈에 대한 뭐랄까요, 검증? 뭐 이것이 참되냐 이런 거 말할 가치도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다 다시 한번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연합하는 복된 가정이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3절의 모습처럼 우리 교회의 모습도 다시 한번 또 하나의 가정으로서 우리가 서로 아름답게 연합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향유할 수 있는 복된 공동체로 우리가 회복될 수 있으면 좋겠다. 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이 성장해서 이제 다 출가한 그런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가정도 있을 텐데 다시 한번 서로의 존재에 대해서 깊은 사랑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복된 가정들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서로 기도하고 그렇게 남은 삶을 복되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연합으로 다시 한번 힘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믿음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세상 앞에 온전히 증거하는 복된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모두에게 건강과 지혜와 은혜를 주셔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살아가는 가운데 함께 화목하고 건강하고 복된 삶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교회도 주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성도의 삶을 함께 믿음으로 보듬어가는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나눔으로써 함께 든든히 세워져가는 복된 교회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번 5월 달 한 달뿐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남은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늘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기관들로서 회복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다시 한번 가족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형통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